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육 강 시작하겠습니다. 한 칠십 년, 팔십 년 전부터 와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긴 세월 동안 와류기는 수많은 제품들이 나왔고 또 호불호에 갈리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효과가 없다. 어떤 사람들은 기름이 더 먹는다. 어떤 사람들은 차가 시동이 꺼진다. 또 어떤 사람들은 힘이 좋아졌다. 차가 잘 나간다. 연비가 좋아졌다. 이렇게 합니다. 왜 그렇게 상반되는 결과를 가지고 수많은 엔지니어들 또 수많은 운전자들이 헤매고 있을까? 또 수많은 와류기 개발자들, 판매자들이 왜 헤매고 있을까? 이 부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연기관 연소공학을 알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아닙니다. 또 개발하는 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유체역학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체역학을 알고 우리가 전기 전자 쪽에서 많이 쓰고 있는 다이오드, 그 다이오드 원리를 접목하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흡기관과 배기관 풍속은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지 않기 때문에 간략하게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배기량 삼천 씨씨, 우리가 실린더 체적을 삼천 씨씨라고 했을 때 흡입 조건을 로스 없이 삼천 씨씨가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배기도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 계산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회전수가 천 알피엠일 때, 이천 알피엠일 때, 삼천 알피엠일 때, 사천 알피엠일 때 이 알피엠별로 조건을 정해서 반경을 칠십 밀리미터라고 했을 때 천 알피엠일 때 풍속은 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시속 사십일 킬로미터, 이천 알피엠일 때 팔십이 킬로미터, 삼천 알피엠일 때 백이십삼 킬로미터, 사천 알피엠일 때 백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우리가 흡입관을 통해서 공기가 들어오는 속도가 시속 백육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하면 상당히 빠르다는 것 체감적으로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풍속을 먼저 아셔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공기가 흡입되고 있는지. 흡기관의 공기 흐름 속도입니다. 그런데 밸브 쪽은 더 빠르겠죠. 단면적이 더 작으니까 더 빠를 것입니다. 해서 수십 년간 와류기가 변천사를 거쳐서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왜? 답을 못 찾고 있기 때문에 이런 헤매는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 메이커도 또 와류기를 연구하는 사람들도 또 소비자들도 정답을 찾지 않은 상태에서 호불호에 갈려가 있는 그 시장 속에서 다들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과거와 달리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실, 와류기에 대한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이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행정을 거치면서 연소실에 공기 흡입량을 늘리는 방법은 무엇일까? 흡입관에 공기의 흐름에 저항을 주는 것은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죠. 그러면 자동차를 출고할 때 흡기관에 저항체를 최소화시킵니다. 관 손실을 최소화시킨다는 거예요. 또 안류가 생기고 하는 것도 최대한 적게 생기게끔 해서 관경을 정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와류기를 판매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와류를 일으켜서 빨리 들어가게 만든다, 많은 공기가 들어가게 만든다 하는데 사실 이 어폐가 있습니다. 자, 흡기량 일 번 보시면 관에 공기 저항이 발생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와류기가 한 개 달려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와류기가 두 개 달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소실에서 피스톤이 흡입 행정으로 하향할 때 공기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저항체들이 들어가 있으면 공기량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겠어요? 없죠. 그러면 저항체가 있다는 것은 흡입 공기량을 축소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와류기 판매자들이 어느 순간부터 흡기에 한 개 달고 끝나던 것이 이제 배기에 한 개 또 달고 또 추가적으로 흡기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배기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쳐넣습니다. 왜 넣을까요? 저항체가 분명히 많은데 왜 넣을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일부 와류기는 흡기에 하나만 였습니다. 그런데 전체 면적을 생각해 보면 광경이 반토막난 현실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광경이 칠십 밀리미터인데 실제로 계산해 보면 오십 밀리미터도 안 되는 사이즈로 축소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했는데 왜 저속 회전에서 힘이 난다, 출력이 높아진다 이렇게 할까요? 그렇게 광경을 줄여놨을 때 고속 회전에서 가속 페달을 밟고 오르막길을 간다 하면 힘이 없어서 뒷당김이 생길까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분명히 저항을 최소화시켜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문제입니다. 어떤 제품을 달았다 하면 연소실에서 흡입하는 행정에서 진공이 최대한 적게 걸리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부분으로 접근하지 않죠. 와류기를 만드는 사람, 판매하는 사람, 구매하는 사람들은 와류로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고 토네이도를 적용해서 공기가 많이 들어올 것이다 생각하고 있는데 실상은 에어클린을 통과한 공기가 더 이상 정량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 흡입구를 많이 막은 제품이 저속에서 효과가 좋다고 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고속에서는 진공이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고속 성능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엔진을 가동할 때 펌핑 손실, 역류가 생깁니다. 흡기 말행정에 역류가 생기고 가변 밸브 시스템에서 배기 말행정에 연소가스가 역류를 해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흡기관에 와류기를 하나도 장착하지 않았을 때는 역류를 잡아줄 수 있는 게 없겠죠. 와류기를 한 개 달았다? 역류를 조금 잡아줄 거예요. 두 개 달았다? 조금 더 잡아주겠죠. 자, 여기서 와류기를 개발하시는 분, 판매하시는 분, 소비자분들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에서 호불호가 생긴다는 거예요. 연소실에 흡입되는 공기가 정상적으로 정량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또 흡기관에 공기가 역류하는 것이 최대한 억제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접근해 보면 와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연소실로 들어가는 공기의 저항을 최소화시켜서 공기가 흐를 수 있게 해주고, 연소실에서 역류되는 공기를 가급적으로 역류되는 공기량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는 기술, 이 기술이 개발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자제품을 만든다, 개발한다, 뭐 피씨비를 설계한다, 이렇게 했을 때 다이오드는 꼭 들어갑니다. 다이오드 안 들어가는 회로기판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다이오드가 왜 들어갈까요? 다이오드라는 것은 전기가 공급됐을 때 역으로 빠져나가는 것, 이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뭐 용량이 큰 것은 정류 다이오드를 쓰고, 아주 작은 거, 속도가 아주 빠를 때는 스위칭 다이오드를 씁니다. 그래서 공기가 한쪽으로 흐른 것을 역으로 역류하지 않게끔 하는 것, 이 원리 잡을 수 있는 것은 다이오드 원리입니다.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고 또 순간적으로 역류가 생기는 것을 억제할 수 있는 것, 이것이 기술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해 드리면 어떻습니까? 와류기라는 단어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흡입되는 공기가 연소실로 들어갈 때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켜서 연소실로 잘 들어가게 만들어주고, 역류되는 공기가 역류할 때 최소화시켜서 역류되게끔 역류를 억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방향 특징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흡입되는 공기에 저항을 주지 않고 역류하는 공기에 대해서는 저항을 많이 주게끔 이 다이오드 논리가 들어간다 그러면 올바른 제품이 되고, 또 수십 년간 자동차 메이커나 이 연소공학이나 엔진을 개발하시는 분들이 놓친 부분, 이 부분 다이오드 원리를 적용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 왜 다 포기하고 있었냐 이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라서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기전자 쪽에 개발하시는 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전압들, 역류하는 전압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다이오드가 개발됐고 보편화됐습니다. 그러면 엔진에서도 역류하는 공기를 억제하기 위한 다이오드 같은 기능을 가진 제품이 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개발돼서 놓은다면 당연히 흡기 저항이 최소화될 것이니까 저속주행, 고속주행에서도 효과를 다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역류를 억제하기 때문에 저속주행 및 고속주행에서 플러스 요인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출력, 연비, 토크 다 향상이 되고 매연 당연히 줄어듭니다. 이런 논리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와류기를 개발하든 뭐를 개발하든 해야죠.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역류를 억제한다는 이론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흡기 쪽에 와류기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늘리는 방식으로 쓰고 있고, 배기 쪽에 와류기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엮는 방식들을 하고 있습니다. 공간만 있다면 다 집어 엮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간섭이 생깁니다. 와류기가. 간섭이 생기면 역효과가 나오죠. 또 흡기관에 배기관에 많이 쳐넣어 놓으면 어떻습니까? 공기 저항을 더 많이 생기게 하죠. 역류를 막는 효과는 클지 몰라도 흡입되는 공기의 저항을 늘린다. 또 배기 저항을 늘린다 이거예요. 배압을 늘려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흡기 저항이 없는 상태에서 역류가 되지 않고 배기 저항이 발생하지 않는 가운데에서 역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이 정답입니다. 다이오드 원리를 생각하시고 공기 흐름을 다이오드와 같이 한 방향으로 흐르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기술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